커뮤니티 한번 보실까요?
커뮤니티를 보러 갈 건데요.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양해 말씀드릴게요. 입주민께서 입대위랑 관리사무실에 사전에 협조를 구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잠정 사용 중단한 상태라 단칼에 거절이 당해서 그냥 훑어보기로 했지만 불도 꺼져 있고 문도 잠겨 있고 도저히 영상으로 못 살릴 정도여서 아쉽지만 입주민께서 보여주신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음에 커뮤니티가 다시 열리면 한번 다시 가서 촬영하기로 했으니 그때 김샌두가 자랑하는 조식이나 중식 석식도 한번 먹어보고 영상도 올리고 맛평가도 하겠습니다. 당연히 수영장이나 도서관, 독서실, 키즈카페 등도 올릴 거고요. 영상에서 커뮤니티를 뺄까 하다가 그래도 김해에서 이 정도 커뮤니티를 자랑하는 아파트가 없다고 하시는 부분을 감안하여서 이렇게 앞에 살짝 첨부를 하겠습니다. 무튼 확실한 건 입주민분의 말을 인용하면 김해에서 커뮤니티는 김샌두의 커뮤니티를 따라올 데가 없다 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다음에 방문할 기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럼 30평 A타입 판상형 집 바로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그럼 여기는 무슨 타입이죠?
75A 타입이고요.
네네.
필로티 2층이에요. 두산은 그 1층이 없고 전부 다 필로티로 되어 있거든요.
네. 속 편하게 마음껏 뛰어도 되는 데네요.
네네네네. 아이들 키우기 딱입니다.
네. 그다음에 판상형이겠다, 그죠?
네, 판상형입니다.
포베이로 빠져가지고 조금 더 이쁘게 보이는 느낌 드네요.
포베이고 여기가 그 서비스 벽이나 이런 것들이 넓어가지고 보통 30평보다는 넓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네. 아,
34평 정도의 체감 평수?
저는 요거 촬영하기 전에 살짝 한번 봤잖아요.
네.
제가 평소 안 물어보고 그냥 진짜 34평인 줄 알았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왼쪽이 신발장, 오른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사실 30평 사이즈라 팬트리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골프백, 장우상 등을 포함해서 웬만한 건 수납이 다 가능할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현관을 나오면 왼쪽에 화장실, 방, 방, 거실, 방 구조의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진짜로 리얼로 30평이 아니고 34평이라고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거실 사이즈 보세요. 어떻게 이게 전용 7호 30평 사이즈의 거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2층이지만 동간격이 워낙에 개쩌다 보니까 오늘은 흐린 날이다 보니 표시는 안 나지만 햇빛도 엄청나게 들어온다고 하네요. 절대로 저층이라고 어둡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당연히 동간격 넓으니 세대 간섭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입구를 거의 전원주택 쓰듯이 쓰시겠다, 그죠?
여기 조경 너무 좋고 사실은 지금 전지가 안 돼서 그런데 앞에 분수가 있어요.
네. 아,
분수가 있는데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문을 열면 졸졸졸졸 물소리가 나거든요.
안 보여요. <laughs> 한번 열어볼까요? 또 사람이 물소리가 주는 감성이 있거든요.
아, 물소리 안 나네.
<laughs> 일단은 물소리는 안 들려도 새소리는 들립니다.
네, 새소리, 물소리 정말 평화로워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안 다니는 곳이라서.
근데 조금 다녀도 눈높이가 안 맞으니까. 그죠?
아니요, 네, 사생활 보호는 확실히 되고 저희 필로티가 두산이 필로티가 조금 층고가 높다 하더라고요.
아, 1층의 층고 자체가 높는 거구나.
네네네네. 그래서 다른 이렇게 보행자들하고 눈높이나 이런 것도 사생활이 완전히 보호가 돼요.
실제로 지금 거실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30평인 거잖아요.
네, 30점 몇 평이긴 한데.
31평? 그러면 30평으로 보는 게 맞는데 이게 넓이가 거의 뭐 애지간한 34평짜리보다 오히려 넓다고 느껴져요.
네네네. 네네, 맞아요.
제가 잘 느끼고 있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전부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죠? 사람 보는 눈이 똑같기 때문에. 이제 주방으로 한번 볼 건데요. 그냥 기본적인 알고 있는 디귿자 구조 그대로 쓰는데 여기 또 창문이 있다 보니까 맞바람이, 그죠?
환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까 제가 여기 잠깐 들어와서 느낀 건데 바람도 솔솔솔솔 단지가 너무 잘 불어가지고 이게 요리하는 맛 나겠는데 여기에 이제 식탁을 놓고, 맞죠?
네. 네, 맞습니다.
뭐 요런 거는 뭐 원래 항상 봐왔던 거니까.
기본 옵션이고요. 네.
대피 공간.
네, 대피 공간입니다.
근데 대피 공간도 좀 넓네요. 여긴 안방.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뭐 똑같은 말이지만 되게 넓네요.
네, 맞아요.
매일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그냥 김센두를 촬영하면서 느낀 점이 진짜 두산 임마 이것들은 방 사이즈를 크게 잘 빼는구나. 와, 진짜 방 좀 빼본 놈들이구나. 그렇게 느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베란다. 보통 99% 여기다가 그 세탁기를 놓겠죠.
네, 여기 앞에 와요.
제가 솔직히 여기 김해에 대해 잘 모르는 것도 있고 솔직히 어제 반나절 정도 공부를 하고 왔거든요.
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구조가 좋아서 놀랐습니다.
지금.
기본적인 화장대, 이것도 조명 뭐 시스템 뭐 있습니까?
네.
없구나. <laughs> 야, 요것도 또 물건이네요. 드레스룸.
여기에 이불까지 수납해도 넉넉할 정도. 네.
그리고 환기되게끔 창문도.
환기.
되게 생각보다 많이 괜찮네요. 특히 드레스룸이 애지간하게 다른 아파트 84 타입 드레스룸 사이즈네요. 부부 욕실은 그냥 늘상 항상 봐왔던 그냥 그 정도네, 그죠?
네, 근데 여기 특이점이 두산은 화장실 두 개 다 비데를 기본적으로 해주거든요.
네. 아, 또 이런 것도 친절하다, 그죠?
네.
친절할 땐 친절해야 되니까. 뭐 파티션 있고 그냥 말끔한 느낌.
또 색상 어중간하게 보라색 체리 색깔 안 쓴 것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네네네. 그리고 방문에는 다 문, 손가락 끼임 방지 다 기본으로 다 돼요.
한번 닫아 보시겠습니다. 또 이런 거 확인해야 됩니다. 아, 아예 제가 낄 수가 없네요.
네. 네네. 아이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놨어요.
이런 거 콕콕 집어서 말씀해 주세요. 주방 팬트리를 한번 보고 작은 방에 들어갈게요.
네.
와, 이 마음 먹고 여기 팬트리 공간하고 요거 뒤에 팬트리하고 하면은 진짜 알파룸 하나가 나오겠다.
네, 네, 방 하나 나와요.
와, 이게 30평에 가능한 겁니까?
네, 가능해요. 그렇게 해도 복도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렇죠. 딱 그 느낌이 이제 타워형이랑 판상형의 합친 느낌이 가능하겠다.
네.
여기 알파룸 만들어 버리면. 아, 좀 매력인데요.
네. <laughs>
여기는 편의상 작은 방 1번. 그냥 딱 그냥 적정한 사이즈의 방. 그죠?
네, 네.
어차피 바라보는 햇살 방향이 남서향인데 거실이랑 바라보는 view를 공유를 하기 때문에 조금 마음의 안정감이 좀 들 수 있고, 그죠? 여기는 작은 방 2번에 왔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채택이 돼서 나왔네요.
네. 아주 수납이 좋고요.
네네.
거울도 달려있어서 편리하고 쓸 때도.
아, 그렇겠죠? 아, 붙박이장 치고 거울이 달려져 있으니까.
네네네네. 약간 미니 화장대로 쓰셔도 돼요.
그렇겠네요. 제가 또 감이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붙박이장에 이렇게 거울이 있는 게 잘 없다.
네네네.
마찬가지로 그 view 공유는 거실이랑 동일하게.
네. 정원view고요. 그다음에 창문에는 그 환기 시스템이 이렇게 있거든요.
아, 이것도 세대별로 다 달려있네.
네, 기본이에요, 기본.
개인으로 한 게 아니고. 아, 문 닫아놔도 뭐 곰팡이 별로 걱정 없겠다, 그죠?
아, 네, 덜 하셔도 돼요.
아예 없다면 제가 사기꾼인 거고, 그죠?
네, 네.
욕조까지 있는 딱 기본적으로 34평이나 30평이나 솔직히 화장실 사이즈는 크게 차이가 없잖아요.
네, 없을 것 같아요.
타입이 지금 주력 평수.
주력 평수예요. 네네네. 그리고 저희는 공간거리가 거의 80m 이상 되거든요, 평균. 그러니까 거의 저층도 일조가 좋고, 트임도 좋고.
이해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답답함이 없어요.
지금 오전이라서 남산이다 보니까 아예 햇빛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흐려서 그렇지 엄청난.
아, 원래는 들어오는데 오늘 흐려가지고 햇빛이 하나도 없네요.
알겠습니다. 이거 아까 경로당이잖아요. 이제 머릿속에 레이아웃이 그려지네요.
제가 오픈하면 커뮤니티 오픈하면 한 색깔 한번 드셔보세요.
아,
할세권이 제일 좋다. 할세권 포기할 수 없다. 역세권보다 할세권인데. 아, 그럼. 초할세권.
할색깔이 뭐예요?
할머니. 이름 바뀌잖아요, 이제.
아, <laughs> 전혀 이해 못했다가 방금 이해했습니다.